네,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도 재미있는 한자 시간이 되었습니다. 재미있는 한자 3개 선생님 들고 왔는데 오늘은 어떤 한자가 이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한자입니다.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뭘까요? 네, 돌석자입니다. 돌석자. 자, 여러분 혹시 요 부분이 무엇을 뜻하는지 아나요? 이 부분? 네. 이 부분은 언덕을 뜻합니다. 언덕. 여러분 산에 보면 그 산줄기가 이렇게 나와 있죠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산이 이렇게 나와 있죠? 이 부분이 산의 언덕들입니다. 산 언덕이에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세워서 옮겨 놓은 겁니다. 여기 비슷하죠? 이 부분을 살짝 세워서 올려놓으면 이런 모습이 됩니다. 이게 이제 언덕이라는 뜻인데요. 그래서 언덕에 뭐가 있어요? 돌멩이들이 <laughs> 막 언덕에서 막 굴러 떨어지거나 막 놓여 있습니다. 이런 모양을 본뜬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언덕에 돌이 있다. 이것을 이제 돌석자. 근데 이 언덕 요 모양이 이렇게 지금은 이런 모양으로 살짝 바뀌었습니다. 네, 돌석자가 되겠습니다. 돌석자, 돌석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돌석자 옆에 조금 복잡한 게 들어갑니다. 보세요. 자, 돌석자 옆에 이런 모양이 들어갑니다. 이게 뭘까? 좀 더 크게 써줄게요. 돌석자 옆에 이런 모양이 들어갑니다. <laughs> 선생님이 너무 자꾸 빨리 쓰게 되네. 자, 크게 천천히 돌석자 옆에 자, 이 글자 또박또박 잘 보이죠? 이게 무슨 글자일까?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. 요 부분은 머리에 해당합니다. 머리. 자, 머리라는 뜻입니다. 머리. <laughs> 이 머리처럼 보이나요? <laughs> 이제 머리혈이라고 해서 머리를 뜻하는데요. 그럼 뭐야? 앞에는 돌이 있고 뒤에는 머리, 돌머리란 뜻인가? <laughs> 아닙니다. 돌머리란 뜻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아, 돌이 있는데 크기가 머리만 하대요. 그러면 어휴, 머리만한 돌이 있어? 엄청 크네. 클석입니다. 클석.
돌이 머리만 하다니 꽤 크구나. 클 석자. 그래서 이름 중에 석자 들어가는 이름 중에 이 클석을 쓰는 경우들이 많아요. 이게 크게 크게 되라는 의미에서 클 석자. 자, 그러면 오늘 또 다른 한자 하나 더 있습니다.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뭐예요? 불화자죠. 예, 불화자 옆에 돌석적이 있습니다. 불돌? 불돌이 뭐지? 불로 만든 돌? <laughs> 아, 여러분 혹시 도자기 알아요? 도자기? 예. 도자기는 어떻게 하죠? 이제 모래나 흙으로 빚어서 그걸 불 속에 집어넣죠? 그러면 나중에 나오면 돌처럼 이렇게 반질반질하고 딱딱해집니다. 그래서 이것은 도자기를 뜻합니다. 불로 만든 돌이라는 뜻이에요. <laughs> 불로 만든 돌. 그게 뭡니까? 도자기, 도자기 석자가 되겠습니다. 도자기를 뜻하는 도자기 석입니다. 자, 오늘 한자 돌석자에서 시작됐습니다. 돌석자, 언덕에 있는 돌멩이들 돌석자. 근데 돌석자 옆에 머리를 뜻하는 글자를 놓으면 무슨 뜻이다? 돌머리가 아니고 뭐라고? <laughs> 아, 돌이 머리만큼 크구나. 머리만한 돌이 있어? 예. 돌멩이 치고는 돌멩이가 머리만하면 엄청 크겠죠. 클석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불화자를 좀 안에서 적을게요. 불화자가 있고 그 옆에 돌석자가 있으면 불로 만든 돌, 뭡니까? 도자기를 뜻합니다. 도자기 석자가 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개의 재밌는 한자 배웠습니다. 돌석자에서 아, 이런 글자들이 생겼구나. 돌석, 또 크다석, 도자기석. 자, 잘 기억하기 바라고요. 이제 여러분들에게 남은 건 10번씩 쓰는 일이 남았습니다. 잘 생각하면서 10번씩 쓰세요. 그러면 이 글자들을 잊지 않게 될 겁니다. 다음 시간에 우리 또 재밌는 한자 들고 만나요. 안녕.